안녕하세요. 오늘 소래포구어시장 다녀왔습니다. 물때가 뇌물인데요. 이때부터 물고기가 아주 많이 들어오는 시기죠. 앞으로 일주일 정도는 찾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생새우도 많이 나와 있고요. 특히 생멸치 그야말로 쏟아졌습니다. 한 말 4kg 만원으로 아주 최저입니다. 갑오징어도 많이 나와 있고요. 알이 꽉 찬 갯가재, 횟감 밴댕이도 나와 있습니다. 팔딱이는 광어 키로 만원으로 여전히 최저입니다. 낙지도 좀 나와 있고요. 숙회는 조금 작지만 키로 만원짜리도 있네요. 간장게장 찾는 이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3만 원에 세 마리. 간재는 2만 원.
다 3만 원.
3만 원. 몽땅. 요건 2만 원이고.
예, 만 원.
요건 만 원. 꽃게가 많이 나와요. 3만 원 키로에.
예. 아빠는 왜 궁금한 거 물어보려면 왜 잘못 가?
저거는 아직 안 나오나? 황석어 지금 나올 때 아닌가?
오징어,
갑오징어 살아있는 거 3만 원, 5만 원.
3만 원, 5만 원.
3만 원 줄, 5만 원 줄. 회로 드셔도 돼요. 살아있어요. 지금 조금 전에 들어왔어요.
얼마씩이에요? 올해 갑오징어 풍년인가 봐요.
많이 잡히더니 또 안 잡혀요.
아, 그래요?
끝나가나 봐, 또요.
그렇구나. 가재는?
가재도 10,000원, 밴댕이도 10,000원.
10,000원 포예요, 10,000원.
아유, 알 들었어요?
알 들었죠.
뭐,
알 들었어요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와. 꽉 찼네요, 그냥. <laughs> 밴댕이도 10,000원. 횟감 되나요, 밴댕이?
횟감이죠.
얼마래요?
꽃게?
네.
3만 원, 키로에 3만 원.
키로에 3만 원.
요건 15,000원이고요.
돈 6만 원 주고 여기 했으니까 다 줘야 돼. 야, 안 가고 싶대. 언니 집에 안 가고 싶대. 예. 멸치 한 마리 10,000원.
그런 담아가 제일 좋아.
그건 몇 킬로짜리요?
배 따라 나가야지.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야. 아줌마 이것은 뭐 횟감이요?
다 횟감에 살았던 거야.
아, 그거는 이건 얼마씩이요?
살았는데 3만 원 줘요.
떠준다는데.
아니 또 봐야 돼 내가.
네, 35,000원이라고?
3만 원 줘요.
이거 저 어디 저 그 회 떠주나? 가는 데 있나?
멸치 한 마리 10,000원이야, 10,000원.
멸치.
광어가 10,000원이야, 10,000원. 멸치 한 마리 10,000원.
광어 10,000원. 오.
키로에 10,000원이에요.
예.
10,000원 한 마리가 아니고.
<laughs> 알아요. <laughs> 이거 누구든지 다 사가지. 10,000원이면.
다 없어졌네.
광어 없죠? 이거 달아봐요?
와, 엄청 크다.
3만 원인데 25,000원만 줘요. 싸게 주는 거. 오빠 집에 가실 거예요? 피 빼줘요?
네, 피 빼야죠.
아니, 여기 또 있어. 이걸 가져가도 돼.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니야, 그거 이거는 3만 원. 3kg 넘네. 요거 25,000원.
아, 크다. 한 마리 10,000원? 응? 아우. 야. 이게 크네.
2만 원짜리인데 내가 지금 저 오징어가.
이거 한 마리 10,000원이라고요?
네.
여기 더 싸네, 저쪽보다.
우리 집 원래 싸.
싸다, 싸.
방금 국밥도 안
오늘만 싼 거야, 오늘만. 맨날
2만 원, 3만 원. 10,000원짜리 요거는.
이거 줘요.
아니, 우리가 했잖아?
아예 하면 되지. 만 원. 얘가 안 나와? 한 마리 10,000원. 멸치 한 마리 10,000원. 아구가 한 마리 10,000원, 2만 원. 한 마리 10,000원. 아구가 10,000원, 2만 원씩. 어떤 거? 10,000원씩 오빠.
25,000원. 아, 너무 이거 청탕이는 너무 안 굵나?
7,000원, 3kg 2만 원. 양이 이게 훨씬 많아, 오빠.
설탕도 괜찮아요?
그럼요.
아, 그래요?
이거 뭐 4마리 가져가봐요. 별로 안 돼요. 7,000원, 3kg 2만 원.
3kg.
한번 찍어보세요.
낙지 주세요.
낙지 얼마씩이에요?
한 마리 15,000원.
15,000원 한 마리?
이렇게도 먹어요 하고.
맛있어요?
이렇게도 먹어요 하고.
맛있어요? 간장이 어떻게 파세요?
2만 원, 만 원이요.
2만 원?
삼식이나 멸치 들어가세요.
만 원?
아니, 2만 원, 만 원.
아, 2만 원, 만 원.
멸치 들어가세요. 멸치 하세요.
만 원이라고?
네. 만 원이에요, 만 원.
숨쉬네.
멸치 하세요, 멸치.
두 마리 주면 어떻게 만 원이야?
안녕하세요. 살았어, 살았어. 그러니까요, 살아있네. 아, 이거 얼마예요? 3만 원? 아, 살아있는 거야, 좀.
3만 원만 줘요. 5만 원짜리야, 3만 원.
다 살아있네. 이건 2만 원? 아, 5만 원?
아니, 이거 3만 원, 2만 원, 만 원.
3만 원, 2만 원?
이건 만 원.
만 원.
언니, 아구 싸게 주는 거야. 3만 원이면.
낙지, 낙지.
낙지 들어가세요, 낙지.
낙지 하세요. 이런 거는 15,000원짜리 두 마리 25,000원.
15,000원, 두 마리 25,000원.
낙지 하세요, 낙지.
얘는 어떻게 하는 한 마리 만 원.
한 마리 10,000원이요. 만 원, 만 원.
세 마리 2만 원이요, 세 마리. 세 개 2만 원. 자, 10,000원짜리 세 개 2만 원. 낙지 하세요, 낙지. 낙지 안 사니 낙지. 10,000원인데 세 개 2만 원. 다리도 하나도 안 잘려. 하세요. 이런 거 10,000원씩 드리고 이런 거 두 마리 25,000원.
만 원.
하세요.
만 원.
싼 거예요. 아니, 얼른 와. 10,000원짜리야.
낙지 13,000원짜리 10,000원이라. 10,000원 가져가요, 10,000원, 10,000원. 낙지 13,000원짜리 10,000원. 낙지 13,000원.
10,000원 가져가요, 10,000원, 10,000원. 3,000원 단단한 거, 단단한 거 물렁이 아니에요.
새우는 키로에 10,000원씩 파는 거예요.
키로에 10,000원.
4만 원. 4만 원이에요. 키로에 10,000원이고 4만 원 한 마리. 새우 좋아요. 씻어야 되지 않아요? 아니, 다 씻어놓은 거예요. 깨끗해요.
몇 봉지 해줘야 되는데. 몇 봉지? 나좀 팔아야 돼. 엄마 그만.
만나 좀.
키로에 10,000원. 삼촌 좋으면 하세요. 이렇게 다 좋아요.
엄마 옛날
새우 하세요. 멸치 하세요. 멸치.
안 살려면
3만 원.
이거는 4만 원이고?
저건 4만 원.
잠시만요.
4만 원, 4만 원. 이거는 3만 원. 새우 하세요, 새우요. 새우 하세요, 새우요. 멸치 하세요, 멸치. 멸치가 10,000원씩에 10,000원. 4kg 한 마리에 10,000원. 새우도 3만 원, 이런 거 3만 원.
아니야,
맛있어. 3만 원이에요, 3만 원. 이거 드셔봐요. 달고 맛있어.
이거 4만 원, 여기까지. 여기 3만 원.
이거 나머지 4만 원. 달아요.
저거는 섞여 있는 게 아니라. 한 마리 10,000원, 10,000원.
한 마리에 10,000원이요?
아이고, 쌀 때 비쌀 때 2만 원이야.
그래요?
오빠 비쌀 때 2만 원. 오늘 많이 나와서 10,000원.
엄청, 엄청 저렴한.
엄청 좋아 버려.
그러버려.
알배기, 알배기.
알배기? 오.
좀 줬어요.
예. 알배기야, 멸치가. 오늘 많이 나와서 10,000원, 비쌀 때는 2만 원.
거기까지는 안 가.
어떤 거?
힘들어, 거기까지.
똑같은 거야.
일로 와, 힘들어 죽겠네. 그거 덮어놓으라니까.
한 마리 얼마예요?
10,000원, 10,000원.
바가지 좀 봐. 똑같다고, 똑같다고. 아, 이 바가지 말고 저 바가지. 다 바가지 말고.
소라 7,000원입니다. 7,000원. 소라 7,000원. 소라 좀 하세요.
얼마예요?
그냥 2만 원씩. 소라 7,000원입니다. 7,000원씩.
낙지가 오늘 많이 나왔나 봐요.
아니요, 낚시 잡은 기계 다예요.
그래? 얼마야 이거?
예.
세 마리밖에 없네?
네, 두 마리 25,000원인데 세 마리 35,000원 팔고 있어요.
엄청 크네요.
네, 사이즈 큰 거야, 얘는.
와, 소라 이거 엄청 크다.
얘는 15,000원씩.
15,000원.
네, 키로에 15,000원.
여기 계시는 분들 내 사람 다 사셔야 되는데.
이게 나와요.
2kg 3만 원.
얼마야 이거?
키로에 15,000원.
키로 15,000원.
2kg 3만 원 드릴게요. 오셔요.
휘뚜리는 10,000원?
예. 2kg 15,000원.
2kg 15,000원.
3kg는 2만 원.
3kg는 2만원. 관어이? 궁뎅이 작아요? 궁뎅이? 궁뎅이?
세 마리 2만 원. 낙지 3개 2만 원 감사합니다. 낙지 3개 2만 원.
응.
멸치 한 마리 10,000원. 낙지 세 마리 2만 원.
엄청 크다, 이거. <laughs> 한 주먹 넣어주나? 한번? 오, 거미.
이건 자연산 도미요.
3만
예, 3만 원.
원이고요.
예.
이건 자발인가 보여요.
자발이 오늘 입성한 애기. 예, 키로에 7만 원 합니다.
오유, 예. 진짜, 아유, 몸값이 나가네요.
예. <laughs>
어유,
자연산 도다리는 3만 원.
도다리 3만원.
예, 예, 도다리 3만 원. 자연산 광어는 25,000원에서 3만 원. 자연산 광어 야야.
얘들이 꼭 나만 오면 환영식 하는지 몰라.
그러게.
<laughs>
왜 그럴까요?
야, 내가 리어털 백했나?
전복치.
전복치.
예, 전복치는 6만 원 좀 내렸어요, 가격이.
6만원. 오유, 그러네요.
가격이 내렸어요. 예. 놀래미도 3만 원.
놀래미는 어때요?
놀래미 3만 원.
3만원.
네네. 새꼬시도 3만 원.
연놈도 3만원.
예.
예.
야, 거시기도 3만 원.
거시기? 이거 광으로. <laughs>
거시기도 3만 원.
거시기는 충청도에,
예, 예, 거기는 자연산이래요. 자연산도 3만 원이고 철강어는 5만 원.
철광어 5만원.
예. 철강 5만 원.
예, 25,000원, 3만원.
25,000원, 3만 원, 35,000원. 사이즈별로 틀려요.
아, 크기가 좀 다르네.
예, 예, 예.
세 종류. 오.
사이즈별로 있어요.
요거는 25,000원이고요. 장어.
어떤 거?
장어.
장어 3만 원.
3만원.
예.
아.
지치는 5만 원. 예, 지치. 지치는 5만 원이에요.
뒤로 뒤집혀.
이거 애가 있어서 공기가 차는 데라.
아, 공기 참은 거라고.
공기 차는 애들이라.
난 얘만 보면 입이 이뻐가지고. <laughs> 진짜, 진짜.
완전 지새끼 입이야, 지새끼.
<laughs>
지친다.
아니, 처음부터 5분
그래? 얼마인데, 이거? 블루.
절지 6만원.
절지 6만원이요?
네, 정품 8만원.
정품 8만원.
요거는 5만원.
아, 브라운 5만원.
라싸 5만원.
락사 5만원.
요거 칙스 25,000원 마리당. 대게 마리당 35,000원. 얘 38,000원.
38,000원. 대표지?
아니, 마가다. 벗겨져요.
얘는 지금
간장 비리 싸지 않고 비리지 않은 거 드시면 돼요. 애기들은 살이 좋아서 이런 게 좋아. 먹기. 아, 유튜버시네. 이거 괜찮아요.
얘는 뭐?
알배기예요. 얘는 6마리 6만 원이에요. 근데 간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똑같아요.
아니야, 이쪽이야.
새우장 씨알 좋고. 많으시면 작은 것도 있어요. 새우 15마리.
게장은요?
게장은 얘밖에 없어요. 식혜. 언니 이거 싼 거죠? 6마리예요. 4만 원.
하나 먹을래? 낙지 먹어봐도 돼요?
언니 막 드셔보세요.
닭발도 안 먹어?
맛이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얘는 한 근에 15,000원, 2만 원, 3만 원이에요.
15,000원짜리.
얘는 언니 드시다 못 드시면 낙지볶음밥 하셔도 돼요?
네.
많이 드렸어요. 아, 언니 무거워요. 놓고 있다 오실래? 네. 언니 명함 가져와세요. 잊어버리지 마시고.